커피 애호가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완벽한 에스프레소를 집에서도 손쉽게 즐기고 싶지 않으세요? 드롱기 전자동 커피 머신은 그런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버튼 하나로 풍부하고 진한 커피를 빠르게 추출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. 세련된 디자인과 직관적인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커피의 강도와 양도 조절 가능해 개인 취향에 딱 맞는 커피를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 유지관리도 간편하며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로 주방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매일 아침 집에서 카페 못지않은 커피 한 잔의 행복을 누리고 싶다면 드롱기 전자동 커피 머신이 정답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